이천십육 년 방콕. 한 남자가 화장실에 갑니다. 막 편안해지려는 그 순간 변기 배관에서 뭔가가 기어나와 남자를 뭅니다. 남자는 침착하게 정신을 바짝 차려서 구조대에 신고했죠. 침입자는 곧 변기 밖으로 끌려 나왔는데 삼 미터짜리 비단뱀이었어요. 네, 뱀이요. 그리고 이번뿐만이 아니에요. 구조대원들은 매년 전 세계 화장실에서 수십 마리의 뱀을 꺼냅니다. 이러니까 막 참고 싶어지죠. 그렇죠? 잠깐만요. 또 비슷한 이야기가 있어요. 다른 곳에서요. 태국의 정글 어디에선가에 사흘째 맹렬한 더위로 비단뱀 한 마리가 땀을 흘리고 있어요. 근처에 있던 작은 연못은 말라버렸고 호수로 가기에는 너무 위험했죠. 너무 멀어요. 가는 도중에 마을 사람들에게 발견될 수도 있고요. 가장 좋은 해결책은 가뭄이 끝나고 비가 시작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하지만 단지 더위 때문만은 아니에요. 불쌍한 비단뱀은 배가 많이 고파요. 기다릴 수 없어요. 그래서 뱀은 사냥하러 떠나죠. 가는 길에는 점심거리는 없어요. 새들은 포식자를 보자마자 즉시 날아가 버리고 원숭이들은 나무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래도 비단뱀은 뭔가를 발견하죠. 가장 좋아하는 냄새인데요. 쥐? 맞아요. 오늘의 저녁 식사네요. 음식 냄새에 이끌려 뱀은 정글이 없어지고 사람 사는 곳이 사방에 널려 있다는 것조차 눈치채지 못하죠. 하지만 괜찮아요. 조심하기만 하면 사람들은 눈치채지 못할 거예요. 비단뱀은 골목길과 쓰레기통을 따라 잠시 동안 기어가는데 냄새는 하수구 입구로 이어집니다. 약간 겁나지만 배고픔이 더 강해요. 뱀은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긴 꽤 춥고 물도 있어요. 그것도 많이. 냄새도 나고 확실히 마실 수 있는 물은 아니지만요. 비단뱀은 먹이 냄새가 있는 곳으로 자신 있게 기어갑니다. 이제 먹음직스러운 쥐의 찍찍 소리가 들리네요. 기습적으로 잡으려고 하지만 포식자를 때마침 알아차리고 허둥지둥 도망치죠. 비단뱀은 노련한 사냥꾼이어서 가장 큰 쥐를 즉시 발견하고 재빨리 그 뒤를 스르르 쫓아갑니다. 쥐는 작은 관으로 달려갑니다. 쥐에게 이렇게 좁은 관 속은 다행히 안전할 것 같네요. 비단뱀에게는 불행하게도 쥐는 숨어버립니다. 하지만 냄새는 남아있어요. 비단뱀은 관 안으로 기어들어가서 몇 바퀴 돌아 쥐 냄새가 사방에서 난다는 걸 깨닫죠. 이제 돌아갈 시간이에요. 하지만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뱀은 하수구 주변을 오랫동안 떠돌아다닙니다. 물은 거의 없는 길고 곧은 배관들이죠. 가끔 곡선의 S자형 길도 나타나지만 비단뱀은 어려움 없이 기어가죠. 어떤 관들은 완전히 물로 채워져 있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수 미터를 꽤 쉽게 헤엄칠 수 있으니까요. 냄새나는 쓰레기에 이따금 마주칩니다. 좁은 공간과 어두움은 뱀을 긴장하게 만들어요. 배는 점점 더 고프네요. 벌써 당황해서 비단뱀은 더 빨리 움직여요. 공기는 점점 희박해지지만 갑자기 신선한 산소의 희미한 흐름이 느껴집니다. 그쪽으로 기어갑니다. 그게 뭘까요? 터널의 끝에 빛이 있어요. 좋았어. 드디어 비단뱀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뱀이 원래 있던 곳은 아니네요. 긴 S자 모양의 배관에서 나와 공기와 빛의 근원으로 기어가다가 인간을 마주합니다. 무슨 상황인지 아시겠죠? 뱀은 이제 정말 겁먹었어요. 자기 보호 본능이 발동하면 비단뱀은 위협이 되는 것을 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비단뱀은 쥐를 따라가다가 배관으로 들어가게 돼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이 이십 층짜리 콘크리트 정글에서 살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불행히도 비록 매우 작지만 뱀이 여러분의 변기에 들어가 있을 위험은 여전히 있어요. 그리고 뱀들은 악어처럼 도시 하수구에서 살지 않습니다. 농담이에요. 하수구에는 그런 거대한 파충류는 전혀 없어요. 그렇다면 오 층 아래에 있는 여러분의 이웃은 이국적인 동물들의 애호가입니다. 최근에 그는 국내산 뱀을 샀죠. 어느 날 직장에 늦게까지 있다가 제때 뱀에게 먹이를 주지 않았어요. 배가 고픈 동물은 우리에서 나오려고 합니다. 공교롭게도 이웃이 오늘 아침 뚜껑을 제대로 닫지 않았어요. 뱀은 이 기회를 이용하고 우리 밖으로 기어납니다. 이제 뱀은 음식과 물을 찾기 위해 부엌을 천천히 스르르 기어다니죠. 화장실이나 싱크대에서 나는 물냄새가 뱀을 유혹합니다. 뱀은 화장실로 기어들어가 변기통으로 잠수합니다. 그리고는 앞에서 말했던 비단뱀과 마찬가지로 배관을 통해 이동하다가 마침내 다른 아파트의 화장실에서 출구를 발견하게 되죠. 이런 사건이 러시아 펌시에서 일어났어요. 한 여성이 변기통에서 비단뱀을 발견했죠. 구조대원들은 뱀을 꺼내서 파충류 전시관, 뱀을 키우는 곳으로 가져갔어요. 재미있는 것은 주인이 바로 나타났다는 점인데요. 주인은 그 여자와 같은 건물에 살았습니다. 비단뱀이 유리상자 지붕을 치고 탈출했다고 했죠. 그나저나 뱀은 유리상자뿐만 아니라 동물원에서도 탈출할 수 있어요. 뱀이 나뭇가지에서 집 지붕으로 직접적으로 떨어지거나 통풍구를 통해 아파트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이런 식으로 아파트에 들어온 담비가 있었어요. 담비는 너무 겁을 먹어버려서 구조대원들이 도착하기 전에 부엌 전체를 박살냈었죠. 그들은 동물을 잡아서 숲으로 데리고 가서 놓아주었죠. 또 한 번은 담비가 변기 배관을 통해서 아파트로 올라간 경우도 있었어요. 쥐도 하수구 배관에 빠지죠. 쥐들은 높은 곳에는 거의 오르지 않고 대부분 일 층에서 내리죠. 비단뱀은 쥐를 사냥하다가 하수구에서 길을 잃죠. 그리고 순전히 우연히 여러분의 집에 나타나죠. 하지만 쥐는 일부러 그래요. 쥐는 여러분의 아파트에 좋은 음식이 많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쥐는 때로는 겨우 부엌에 들어가기도 하죠. 쥐와 생쥐는 잘 알려진 미로 달리기 선수들이기 때문에 하수구를 통해 이동하는 것은 식은 죽 먹기예요. 그리고 쥐는 손님과 같이 다닐 수도 있어요. 이것들은 변기나 싱크대에서 나오죠. 호주와 같은 일부 국가에서는 깔때기 거미가 하수구로 들어갈 수 있어요. 깔때기 거미는 수영할 줄은 모르지만 삼십 시간 동안 물속에서 머물 수 있거든요. 개구리도 쉽게 변기에 들어갈 수 있어요. 물론 쥐나 뱀, 거미처럼 무섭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 개굴거리는 생물도 변기에서 보는 반가운 손님은 아니죠.
이론적으로 하수구에 들어갈 수 있는 또 다른 동물은 문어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문어는 매우 똑똑한 생물이고 동물원의 수족관이나 집에서 여러 번 탈출하려고 했었어요. 예를 들어 문어는 필터를 교체할 때 실제로 탈출 계획을 생각하고 수족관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다른 화장실 주민들과는 달리 문어는 골격이 없기 때문에 어떤 틈새에도 비집고 들어갈 수 있어요. 다행히도 문어가 누군가의 화장실에서 발견된 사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할게요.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 화장실에 나타날 가능성은 영 퍼센트예요. 하지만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이렇게 하세요. 우선 물을 내려 동물을 내려보내보세요. 하지만 당연하게도 만약 그게 비단뱀이라면 별로 도움이 안 될 거예요. 그나저나 비단뱀에게 물린 그 태국에서 온 남자는 이 동물을 잡아서 문 손잡이에 묶어서 도망가지 못하게 했죠. 여러분이 뱀 잡는 훈련을 받지 않았다면 즉시 화장실 문을 닫고 구조대를 부르세요. 만약 이게 쥐나 개구리처럼 작은 생물이라면 씻어내버리세요. 하지만 털에 묻어있는 지방 덕분에 쥐들은 쉽게 물에서 떠요. 어쨌든 여러분은 동물이 아파트에 들어가지 않도록 변기 뚜껑을 닫아야 합니다. 구조대나 해충 방제소에 연락하세요. 또 저주파음을 생성하는 초음파 장치도 있습니다. 우리에겐 안 들리지만 설치류는 듣고 미치죠. 만약에 켜져 있다면 여러분의 아파트에 쥐가 가까이 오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자연과 가까운 곳에 산다면, 특히 정글에서 멀지 않은 더운 나라라면 저는 여러분에게 화장실 갈 때마다 경계를 늦추지 말라고 충고해주고 싶어요. 좋아요. 이제 끝났어요. 이제 두 눈을 떠도 돼요. 저요? 저는 지금 머릿속에 있는 정신적인 비단뱀의 이미지를 지우기 위해 타이타닉이나 비행기에 관한 밝은면 동영상을 몇 개 볼 거예요. 우! 오늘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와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는 다른 동영상들이 많아요. 뱀은 안 나와요. 왼쪽, 오른쪽 중 하나를 클릭하기만 하면 돼요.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